오늘의 코인, 오늘은 인기쟁이 토미님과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저희 실시간 채팅으로 많은 분들께서 토미님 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꾸님은 토미님 보려고 출근해서 일도 안 하고 보고 <laughs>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하루빨리 한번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토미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네, 또 오늘도 목요일에 또 중요한 발표가 있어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관련해서 자료들 준비해 왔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역시나 이 씨피아이의 남자라고 부르고 <laughs> 싶습니다. 목요일마다 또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오늘 밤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항상 예상치, 예측치, 그리고 또 다양한 외신 뉴스들을 해석해 주셨기 때문에 이번에 토미님의 예측치 역시도 어, 일치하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좀 해보고 있는데 하나하나 그 거시적인 경제들에 관한 이야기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토미님 오늘은 어떤 내용들 좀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뭐 씨피아이 남자니까 씨피아이 일단 오늘 다 <laughs> 준비해봤습니다.
음. 씨피아이 남자. 네. 네.
어, 특히 오늘은 되게 중요한 어, 날 발표입니다. 어, 그 어느 때보다도 이번 씨피아이 발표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음.
어, 최근에 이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은 이 구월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 올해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성이 결정될 것이라며 구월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팔 점 삼 퍼센트보다 높게 발표가 될 경우 이 미증시가 최대 오 퍼센트까지 어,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 아까 앵커님 말씀하셨다시피 연준이 아, 우리가 좀 너무 인상을 빨리 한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우려스러운 마음으로 좀 걱정을 하는, 어, 그런 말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장을 좀, 좀 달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어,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같이 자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먼저 저희가 스케줄을 한번 볼 텐데 어제, 어, 또 중요한 우리 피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제 있었고, 그리고 오늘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고, 내일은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 어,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해당 저, 저기 발표 날짜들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보통 어제, 어제 이제 피피아이 발표가 있었는데 보통 원래는 미국 피피아이는 씨피아이보다 좀 늦게 발표가 되는 그 경향성이 있어요. 근데 구월, 어, 에는 피피아이가 이제 먼저 발표가, 아, 구월 대, 그 피피아이가 시월 달에 먼저 발표가 됐죠. 씨피아이보다. 일 년에 몇 번 그런 적이 있는, 그런 주가 있는데, 일단 어제 저녁에 피피아이가, 어, 발표가 됐습니다. 일단은 뭐 코, 근원 피피아이는 예상치와 동일했고, 어, 그냥, 그냥 피피아이는 예상치를 약간 상회를 했습니다. 보시면, 어, 지금 계속 여기에서 정점을 찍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긴 하나, 어, 아직 조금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이 아무, 어, 어, 어쨌거나 지금 씨피아이가 좀 더 중요한 상황이고, 지금 거의 피피아이랑 씨피아이랑, 피피아이랑 씨피아이랑 되게 비슷하게 나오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관련해서 제가 지금 어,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 피피아이와 씨피아이를 비교해, 비교해보는 그런 자료를 갖고 와봤습니다. 해당 자료는 어, PPI month over month, 그러니까 전월 대비, 그리고 CPI MOM 이렇게 두 가지 갖고 와봤는데 어, 보통은 이 두 어, 지수가 그렇게 큰 차이를 안 내, 어, 많이 벌어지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음, 많이 이렇게 차이가 나봤자 한 뭐 이 퍼센트 정도고 보통은 평균적으로는 그 최근 데이터를 살펴본 결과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를 어 그렇게 위, 위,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피피아이가 그렇게 막 높게 나온 수준은 아니라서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이번 어, 피피아이는 이 음식료와 에너지가 그 이 두 개의 품목이 이제 전월 대비 상승폭을 대부분 견인을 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이 곡물 가격이나 유가가 하방 압력이 조금씩 어, 저기 약해진 상황 속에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어, 격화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어, 점을 미루어 보아서 이 시장, 시장도 그렇고 연준도 그렇고 이 중앙은행, 각국의 중앙은행도 그렇고 지난해 이제 후순위로 미뤄왔던 이 농산물과 에너지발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확실성을 어, 좀 떠안고 가야 될 듯 싶습니다. 그나마 이제 불행 중 다행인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피아이 발표 이후 씨피아이 어, 이번 어제 피피아이 발표 이후 그렇게 큰 어, 하락세라든지 큰 변동성은 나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쵸. 네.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아마도 오늘 저녁 발표 예정인 이 씨피아이가 상대적으로 더 중요한 만큼 이것까지 나오는 걸 보고 시장에 베팅을 하자라는 군중 심리가 좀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피피아이가 씨피아이보다 조금씩 높게 나오는 경향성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과연 오늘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봐, 보면 알 것 같은데 일단 예상, 예측치는 그냥 씨피아이는 팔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코어 씨피아이는 이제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팔 점 일 퍼센트부터 나올, 낮게 나와야지 좋은 건데 어, 지금 많은 어, 전문가들이라든지 이런 어, 각국의 은행들이 이 은행, 어, 씨피아이를 또 예상을 해놓는 그런 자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모아봤는데 뭐 보면 대부분 뭐 팔, 팔 점 일, 팔 점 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도 팔 퍼센트 위네요.
네네.
그죠? 네.
그래서 아마도 그냥 그 예측치 비슷하게 뭐 팔 점, 뭐 좀 높게 나오면 팔 점 이, 뭐 낮게 나오면 팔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근데 무조건 피피아이가 잘 나왔다고 꼭 씨피아이가 잘 나온다는 법은 없어요.
음, 음. 그쵸.
먼저 이게 피피아이와 씨피아이 지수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어, 피피아이는 이 수입 품목에 대한 물가를 포함하지 않는 반면에 씨피아이는 이 수입 품목을 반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어, 아무튼 네, 수입 품목 반영합니다. 그래서 이거 때문에 피피아이랑 씨피아이랑 좀 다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예석, 해결, 해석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달러가 되게 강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입을 조금 더 싸게 해올 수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씨피아이가 조금 더 낮게 나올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네.
하지만 한 가지 또 우려스러운 점은요. 어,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 렌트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하죠. 근데 지금 제가 들은 바로는 실질적인 렌트비는 약간씩 꺾이고 있다고 해요. 지금 이 케이스실러라는 이 플랫폼에서 나온 결과에 따르면은 고점을 찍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어.
근데 이 씨피아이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어, 이 오일, 게 있어요.
어.
이게 이제 Owners Equivalent Rent라는 어, 지수인데 이게 이 씨피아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나 차지를 합니다.
음. 아유, 네.
그런데 이 오이알은요, 약간 lagging 후행성 지표예요.
음, 아.
그래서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도 좀 한참 이후에 예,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나중에, 아.
어, 예시로 이번 저, 지난 그 금융위기죠.
아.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이천팔 년 때 이게 금융위기가 터졌는데 어, 그때 이천팔 년 때 엄청나게 집값이 폭락을 했지만 이천구 년에 이 오이알이 어, 내려갔습니다.
음. 아.
어, 그런 점을 보아서 아직까지는 이 집값이 잡히더라도 씨피아이 반영이 어, 빨리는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건 약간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긴 한- 한데 뭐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뭐 나쁘게 나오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왜냐면 나쁘게 나왔을 거면은 지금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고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지금 뭐 그렇게 큰 어, 안 좋은 모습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씨피아이 지표 그래도 지난번에 대비해서는 좀 긍정적인 흐름들 예상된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가장 좀 우려감으로 가지고 있는 이 미국의 렌트비가 어, 높은 수치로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우려감들 때문에 씨피아이 지표가 쉽게 꺾이지 않을 것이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 관해서 토미님께서 이런 렌트비의 측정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후행성 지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당장은 꺾이지 않을지라도 이제 고점을 찍고 점진적으로 내려오는 모습을 좀 포착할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게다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난해 인플레이션의 좀 핵심 요소였었던 중고차와 트럭 가격이 또 세 달 연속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단순히 렌트비가 올랐다라고 해서 씨피아이 지표가 높게 나올 것이다라는 그러한 생각보다는 다른 부분들에서 좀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좀 좋은 예상치가 나올 것이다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국 은행들의 씨피아이 예상치라는 또 귀한 자료들까지도 오늘 오늘의 코인에서 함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은 좀 주요 은행들은 팔 퍼센트는 넘길 것이다. 팔 점 일 퍼센트의 평균적인 예측치를 내놓고 있는데 어, 이에 따라서 연준의 스탠스들 과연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갈지 저희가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아이의 남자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 인사드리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또 드릴 말씀 있을까요?
어, 일단 간략하게 지금 제가 채권 차트를 갖고 왔는데 요즘에 이 채권 차트를 자주 봐야 되는 게 이게 그 물가라든지 이런 금리 인상 여부에 대한 거를 확실히 반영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어, 이거는 이제 일봉인데 지난 그 고점을 이렇게 찍고 다시 고점을 좀 돌파를 하려는 그 움직임이 나왔는데 다행히 약간 좀 꺾였어요.
네. 어, 정말로요? 어.
어제 오늘.
어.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어, 이 FedWatch를 산출할 때 사용되는 이 월물, 이제 그 국채금리 월물 상품은 이번에 지금 다시 어, 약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로 올라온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뭐 다들 많이들 예상하고 있다시피 한 칠십오 비피가 어, 나올 것으로 지금 아직까지는 우세요.
어.
FedWatch도 지금 보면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칠십오 비피가 어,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건 여기까지 보고 빨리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laughs> 일봉 차트를 먼저 볼 건데, 자, 저를 포함한 여러 이제 코인 전문가들이 많이들 언급드렸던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지금 상방 돌파를 했냐 마냐라는 가-, 그 주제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논의를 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지금 일봉인데 가까이 가서 보시면 약간 돌파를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하락 추세선은요, 언제부터 유지가 되어 왔냐면요, 작년 십일월 역대 비트코인 고점에서부터 유지가 되어 온 굉장히 오래된 추세선입니다.
<gasps> 어머, 네, 네.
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점은요, 더 장기적인 기술적 요소일수록 저희가 이걸 단순히 하나의 선이 아니라 조금 어느 정도 범위를 두고 봐야 됩니다. 이거를 또 다른 말로 해석을 하자면 더 높은 캔들봉이 종가 마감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일봉 뭐 그 밑에 있는 캔들봉이 약간 좀 돌파를 어, 했, 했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주봉 이상 캔들이 저 조금 더 강한 상승, 어, 폭이 나온 다음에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또한 여기 아까 저, 제가 지난 방송에서 언급드렸던 여기 빨간색 단기 하락 추세선 여기 보이실 거예요.
네.
여기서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약 다섯 번 정도의 저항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기는 돌파를 해주고 어, 주봉, 어, 종가 마감이 이제 이루어져야지 어느 정도 상승 돌파에 더 무게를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으로서는, 어, 아직 좀, 어, 방심하기는 이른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 밑에 바닥, 단기 바닥 있죠. 여기서 지금 뭐 많은 지지가 나왔는데 얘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만 팔천 불에서 만 구천 불 어, 정도 돼요. 어, 여기를 좀 하방 이탈을 해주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가 하방 이탈이 된다. 그러면 차트 배우신 분들 알겠죠? 이 descending triangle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하방 이탈이 나오냐, 상방 돌파가 나오냐, 이걸 갖고 지금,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좀 단타보다는 스윙을 위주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은 좀 관망을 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방향이 나오고 나서 좀 방향성이 컨펌이 되고 나서 그때 진입을 하고 대응을 해도 늦지 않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자, 바이낸스 차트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빨간색 여기 추세선 여기 위에 있죠. 그리고 파란색 추세선 이렇게 있고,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두 개의 추세선이 계속 벌어집니다. diverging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위 추세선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여기서 좀 횡보를 한 다음에 나중에 여기 이런 추세선을 돌파를 해줄 때면 그때 또 어느 정도, 어, 이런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음.
자, 제가 지금 현재 고려하고 있는 지지 구간은요, 만 팔천사백구십 불에서 만 팔천육백사십 불입니다.
음.
여기고요.
자, 마지노선을 보고 있는 어, 지지 구간이라고 하기 뭐하지만 여기 바닥이죠. 뚫리면 조금 많이 안 좋아질 만한 구간은 지금 만 칠천육백 불에서 만 칠천칠백오십 불 정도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전 바닥이기도 하고요. 여러 또 주요 피보나치 확장 레벨들이 겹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켜주고 또 여기 위에 상단 천장 여기 이만 불, 이만 사백 불에서 이만 오백 불 이 여기 간격을 두고 안에서 좀 계속 횡보를 해주고 있는데 이 그 돌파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아직 횡보를 하고 있다. 어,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만 구천칠백구십 불에서 만 구천구백삼십 불 여기거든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하락 추세선, 어, 그리고 이 최근에 하방 이탈을 했던 이 보라색 하-, 채널 하단의 retest 저항 구간이 겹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확률이 높긴 하지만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천장까지는 어느 정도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 다음을 우리가, 어, 지켜봐야 될 거는 이 천장, 계속 최근에 돌파 실패했던 이 천장 이만 사백 불에서 이만 오백 불 여기를 상방 돌파를 해줄 수 있냐, 적어도 종, 어, 주봉 캔들이 종가 마감을 이 위에서 해줄 수 있냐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스윙 포지션을, 어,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조금 더 보수적인 자세로 더 시장의 관망세를 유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이 장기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는 하락 추세선을 우리가 바라볼 때 너무 이제 하루하루의 차트보다는 조금 더 큰 관점에서 이 추세선을 지켜봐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심할 만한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방향성을 보고 우리가 포지션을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단기적으로 네 시간봉 차트로 좀 분석을 해주셨을 때는 일단은 만 팔천사백구십 불에서 만 팔천육백사십 불을 첫 번째 좀 지지 구간으로 보고 계시고, 만약에 만 칠천육백십 불에서 만 칠천칠백오십 불 하방 이탈을 하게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의 또 위험성들이 증폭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 구천칠백구십 불에서 만 구천구백삼십 불을 뚫어준다면 우리가 조금 더 긍정적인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하니까 가격적인 분석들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알트코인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특이하게 시바이누 코인을 좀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제가 앵커님 자료 준비하는 거를 제가 하루 전날 이제 받아봤는데 기억에 그냥 시바이누 코인이 남더라고요.
네. <laughs> 네. 네. 기억에 남았어요?
예, 그리고 다른 코인들 제가 웬만하면 한번 다 다뤄봤기 때문에 어, 시바이누 코인을 제가 간략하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해주셨는데, 네. 네.
해당 차트는 이제 시바이누 바이낸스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뭐 그렇게 썩 좋아 보이는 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지금 이 상승, 어, 채널을 하방 이탈을 하고 지금 계속 저점을 낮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음.
더 작은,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이 파란색 하락 채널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고로 만약에 여기서 이 저점을 이탈하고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은 이 채널 하단과 이 여러 매물대들이 겹치고 있는 자리인 이 칠백팔십오에서 팔백삼십오 테더, 이게 지금 단위가 이게, 이게 잘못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영 점 영영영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아마 이게 뭔가 오, 예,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 네.
아무튼 예, 칠백팔십오에서 팔백삼십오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장기적으로 유지가 되어 온 추세선이 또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비슷하게 여기 보시면 이 초록색, 청록색 채널, 아, 추세선, 하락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서 계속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장기적으로 스윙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상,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를 한 다음에 그때 또 자리를 찾으셔도 되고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어, 이 추세선에 의한 저항 구간은 천이백오십오에서 천삼백오 어, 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를 상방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어느 정도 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 해당 구간들 잘 참고하셔서 매매 전략 잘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바이누 코인 분석까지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오늘 밤에 씨피아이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투자 시장 분위기 좀 결정이 날 것 같은데요. 우리가 또 함께 이 시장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토미님께 감사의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투자 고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와 토미님 다음 주 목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